네, 반갑습니다. 타던차 여러분들, 항상 메리트 있는 차량만 준비해오는 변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고성능 이 탄 BMW 엠 쓰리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BMW 그냥 삼 시리즈 아니죠. M, 엠 쓰리 차량 준비했고요. 어, 아시다시피 엠 쓰리 차량 하면 남자의 그런 피를 끌게 하는 차량이죠. 어, 씨씨는 삼천 씨씨고요. 연료는 휘발유 차량입니다. 어, 엠 쓰리 하면은 배기 소리도 만만치 않게, 어, 이 심장을 까랑까랑 울리는 이 배기 소리가 어, 미치겠더라고요. 저도 이거 타고 오면서 진짜 미치겠더라고요. 그 정도로 차량 상태 너무 좋고요. 또 하나 메리트 있습니다. 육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이 친구가. 근데 육만 킬로미터대 새 엔진으로 어, 차량을 보증 수리받아서 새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완전 갓난 애기예요. 지금 엔진 상태로만 말씀드리면 갓난 아기의 어, 그런 엔진 상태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훨씬 더 구매하시면 그냥 신차를 출고한다는 그런 기분을 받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실제로도 엔진도 새 거는 맞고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앞에 전면부 보시면 어, 후드, 범퍼, 라이트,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이 안개등 라인에 보시면 어, 카본으로, 카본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 훨씬 더 이 차량 고급스럽게 보이는 것 같고요. 앞에 프론트 그립에 검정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훨씬 더 조화가 잘 떨어집니다. 어, 가운데 BMW 큰 엠블럼 로고 그대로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차량을 보시면 공격적입니다. 눈도 매섭고 이런 콧망울도 매서운 이런 이미지가 어, 아무래도 이 차량은 뭐 성능도 성능이지만 디자인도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디자인 또한 매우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보기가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제가 측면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제가 측면으로 넘어왔는데 앞에 보시면 휠 보시겠어요? 휠이 어, 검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검정으로 되어 있어서 잘 어우러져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사이즈는 십구 인치, 십구 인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휀다 측에 엠 쓰리 로고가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어, 휀다, 일 열 도어, 이 열 도어, 뒤에 휀다까지 까짐없이 이쁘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카본으로 되어 있는 정말 아주 카본, 카본으로 되어 있는 뿔미러, 뿔미러 엠 쓰리에 잘 녹아 들어가 있죠. 굉장히 멋, 멋지고요. 그 다음에 이 피디님 여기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이 루프에, 이거 루프에 썬루프는 없어요. 엠 쓰리는. M은 썬루프는 없고요. 보시면 이게 다 카본으로 되어 있어요. 카본으로 되어 있어서 훨씬 더 보기 좋고 멋있고 훌륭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바로 제가 후면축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어, 후면축으로 넘어갔을 때, 어, 이런 카본 스포일러, 그 다음에 카본 리어 디퓨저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어, 보통은, 어, 요런 엠 쓰리의 카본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런 색상, 색상과도, 어, 블루 계열의 색상도 이 카본이랑 정말 잘 어우러지고요. 정말 순정 엠 쓰리 엠블럼 이니셜이 그대로 붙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어, 보통은 이제 듀얼 머플러 하면 사실 이제 끝쪽으로 많이들 다는데, 아니 그냥 그렇게 차들이 나오는데, 이 비엠더블유 사측에서는 이렇게 가운데로 약간 몰아준 느낌이 이 디자인 쪽으로도 굉장히, 어, 개성 있고 훌륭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제가 좀 이따 배기 영상 들려드릴 건데, 이거 이 친구는 배기가 튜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소리가 더 커집니다. 원래도 컸는데 더 커지게 잘 나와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한번 볼게요. 어, 엠 쓰리 세단이기 때문에, 어, 트렁크 공간 또한 삼 시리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도 매우 잘 어울러서 잘 되어 있어요. 넓어요. 굉장히 넓고요. 그 다음에 엠 쓰리가 주는 이런 오버핸다 측을 보시면, 이거는 삼 시리즈 요즘 엠 쓰리 튜닝하고 많이 타시는데 이거 못 따라갑니다. 티 많이 나요. 티 많이, 티 많이 안 나게 튜닝을 하셔도 진짜 엠 쓰리랑 삼 시리즈랑 비교가 많이 되고요. 딱 봐도 이런 웅장한 느낌이 좀 있네요. 어, 반대측 또한 제가 확인을 해봤지만 뭐 까짐이나 스크래치는 없어서 제가 영상을 보시기 앞서서 엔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보다는 엔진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엔진 제가 보여드렸, 보여드릴게요. 음, 엔진 기통 육 기통입니다. 삼천 씨씨고요. 트윈 터보로 들어가 있어서 연료는 가솔린이 들어가 있고 최고 출력이 사백삼십일입니다. 최대 토크는 오십육, 어마어마합니다. 최고 속도는 제원상은 이백오십 나와 있고요. 가성, 그러니까 제로백은 사 초대, 사 초대 나오고요. 네, 그리고 후륜구동 차량입니다. 디씨티 세븐, 세븐 변속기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브레이크 성능 또한 매우 좋습니다. 브레이크 성능 또한 매우 좋고요. 어, V 디스크, V 디스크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엔진 설명 도와드렸는데 어, 엔진 이 보호 댐도 이 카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새 엔진 들어갔다 얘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좀 더 어, 이 차량이 고장은 없을 것 같은 그런 안심이 되고 그렇게 좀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안으로 제가 넘어왔을 때 어, 기본적으로 이런 음, 카본이 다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멋있죠. 기어봉 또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엠 쓰리는 기아를 놓을 때 조금 다릅니다. 어떤 점이 좀 다르냐면 어, 약간 스틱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 R을 놓고 싶으면 왼쪽으로 넣으셨다가 위로 올리셔야 R이 되고요. 그 밑으로 내리시면 N이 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쭉 당기시면 D나 S 스포츠 모드로 연결이 가능하십니다. P는 어떻게 두나요 하시면 바로 이 N단 왼쪽으로 두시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를 쭉 올리셔야 이 차량이 딱 멈춰집니다. 그리고 N단 놓으셔도 이 친구가 이미 잡아줘요. 잡아주기 때문에 차량을 굴러가는 거에 방지를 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보시면 돼요. 좋아요. 네, 전반적으로 그냥 삼 시리즈랑 비슷할 수 있지만 이런 center fascia 쪽에 보시면 비슷할 수 있지만 이런 기어봉이라든지 이런 부분 좀 다르고요. 엠 쓰리 순정 핸들 잡아보신 분들만 알아요. 되게 말캉말캉하고요. 어, 핸들 자체도 되게 이쁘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 주행, 주행 속도는 삼백삼십까지, 삼백삼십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차량 어, 시트 색상은 빨간색, 빨간 색상이라서 어, 더 매혹적이고 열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예뻐요. 시트 포지션도 딱 잡아주는 느낌이 운전하실 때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느낌이 확실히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배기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심장을 뛰게 하네요. 그 정도로 이 엠 쓰리의 매력은 이 배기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고요. 제가 아까 기어봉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이렇게 왼쪽으로 두시고 위로 올리시면 R, R로 바뀝니다. 주차 보조선과 전방, 후방 센서, 주차 보조 센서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어, 차량 드라이브 놓으실 때는 오른쪽 끝까지 당겨주시면 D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뭐 아래로 내리시면 뭐 수동으로 기어 변속을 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paddle shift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내리시고 오르시고 하실 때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다시 N단 P로 놓고 싶으면 사이드 미러 올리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요. 제가 뒤에, 뒤에 영상은 제가 이 열 쪽은 무의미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 열 쪽도 제가 한번 넘어가서 마저 리뷰 도와드릴게요. 네, 어, 이 친구는 뒤에 이렇게 rest 부분이 이렇게 내려오는 부분이 없어요. 없고요. 뒤에도 빨간색 레드 시트로 들어가 있어서 되게 더 멋스러움을 강조하고, 그 다음에 이 열, 이 열에도 열선이 있어요.
사실 이런 친구들은 어, 이 이 열은 거의 안 타지만 그래도 뭐 같이 친구들과 뭐 어디 놀러 가실 때 뒤에 타 하실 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속도 또한 매우 좋고요. 그리고 어, 앞 위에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요. 연식은 십칠 년식입니다. 십칠 년식이고요. 짧지 않습니다. 어, 굉장히 어, 키로수, 어, 연식 좋고요. 키로수도 나쁘지 않습니다. 육만 팔천 킬로미터에 새 엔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얼마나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요? 금액대는 물론 비쌉니다. 오천만 원 후반대, 거진 후반대다 보니까 금액대는 비쌉니다. 하지만 어, 어, 엠쓰리를 타보고 싶었던 분들이라면 도전할 만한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만약에 이게 새 엔진이 아니었으면 이 영상을 찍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새 엔진이라는 걸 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리스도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맞은편에 나가서 제원 설명이랑 가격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함께 하시죠. 네, 구독자 여러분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제 고성능 이 탄 BMW 엠쓰리 차량 준비했고요. 이 친구 BMW 엠쓰리 세단 퍼포먼스 사일런스 에디션입니다. 네, 한정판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십칠 년 삼월식에 육만 팔천 킬로미터, 연료는 가솔린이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저희 타던차에서 준비한 가격은 오천칠백구십만 원, 오천칠백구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스페셜하구만 이거.
어, 대차거래도 가능하시고요. 리스, 할부 또한 가능하십니다. 자동차의 모든 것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타던차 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형 되게 잘한다.